자, 니값 하시겠네요. <laughs> 네, 매너 유저만 오라고 하셔서 아이고, 홀린 듯이 들어왔네요. 자, 일단은 뭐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마음 변하지 않길 바래요. 방장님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매너인 맞으시죠? 약간 뭔가 이상한데 느낌이? 기분 탓인가?
하이퍼 리언님 감사합니다. 이 매너 장착한
하이퍼님도 감사드리고요. 네, 네. 매너게임 해요. 자, 이제 매너 있는 게임 한번 시작해 볼 거고요. 일단은 바로 생더블 들어갑니다. 매너 있는 그런 빌드 가보도록 할 거고요. 자, 아유, 초면에 이거 생더블 해도 될라나 모르겠네. 어? 자, 넥서스 지으러 가보도록 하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probe 한번 좀 찍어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출발 자체는 좀 부유하기는 하고요. 정찰 가봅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이제 뭐 에스씨비가 온다면은 좀 반겨주도록 할 거고, 자, 빠르게 온다면은 이제 지금쯤 만날 수는 있는데요. 딱 만났네. 자, <laughs> 바로 그 반응이 옵니다. 가스 파주고 내가 이길 것 같은. <laughs> 아, 야, 그 one shot one kill 싸움 이제 이겼습니다. 그래도 사거리의 이점을 바탕으로 원서치가 됐지만 바로 이제 응징해버렸고요. 가까운 자리였는데 이거 다섯 시 방향에서 역시나 왔었고요. 마린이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이거 조용히 그 응징각을 보고 있는 것 같다.
조심해야겠어요. Zealot 찍어주면서, 자, 초반에 이런 일꾼 하나 되게 크기는 하거든요. 자, 치즈의 냄새가 납니다. 치즈의 냄새가. Barrack 더블인가? Barrack 더블이면 이제 zealot을 하나 안 찍어줘도 되는데, 마린이 일단 좀 많고 벙커도 없기 때문에 일단 zealot 두 기까지는 좀 찍어줄 거고요. 치즈러시 아닌가? 자, vulture가 나오지는 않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그냥 barrack 더블일 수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일단 vulture가 나오는 거 보니까 barrack 더블은 아니고 이제 팩 더블이나 뭐 앞마당을 확실히 못 봤기 때문에 뭐 starport나 뭐 투팩까지도 생각은 해볼 수 있겠어요. 선벌처긴 하지만. 자, 일단은 압박을 좀 가보도록 할 거고요. vulture가 일단은 빼돌렸을 수도 있어요. 이거 제 앞마당으로 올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일꾼 한번 살짝 빼주고, 벙커가 일단은 지어지지 않았어요, 상대. 그 말은 뭐냐? 자, command만 일단은 살짝 보고 빼줄 거고요. 마린을 좀 잡아볼 텐데, 하나씩 이렇게. 자, 이미 이득을 많이 본 모습이고요. Dragoon이 이제 후속이 또 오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비가 가능하다는 거, 요렇게 여기까지. 어? 컷! 자, 여기까지. 좋아요, 아주. Vulture까지도 이제 야무지게 잡아줬고요. 자, 넥서스 지어줍시다. 트리플 빠르게. 어, 지금 이제 첫 게임이고요. 리버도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초반에 이제 빌드 파악도 정확하게 했고 이득 많이 봤죠? 자, 여기서 이제 리버까지 한번 써줄 생각이고요. Observatory도 한번 지어줄까? 자, 트리플도 이제 빠르게 잘 먹어줬고요. 셔틀, 리버 한번 찍어줄 예정. 자, 그리고 이제 심시티도 좀 신경을 써줄 거고, 이게 vulture drop도 좀 살짝 조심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자, 그리고 이제 멀티 한번 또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넥서스 완성되고 정면에 뭐 나오는 병력은 안 보이죠? 일단은 별다른 거는 없는 모습. 옵저버도 좀 찍어주면서 상당히 이제 부유하게 가고 있다는 거 zealot도 좀 태워주도록 할 거고요. 가스를 좀 빨리 파볼까? 빨리 파주고, 자, 리버로 좀 흔들면서 한번 가볍게 스카웃을 한번 가볼까 했는데 일단 공격으로 와요. 이거 좀 많은데 일단 제가 이제 dragoon 자체가 많이 없는 상황이고요. 자, 여기까지. 여기 야무진 자리 있는데 일단 자, 하나씩. 일단은 야 아슬아슬하게 막 막아주긴 했습니다. 진짜 아슬아슬하게. 후속 vulture를 좀 조심해야 되고요. 자, 막아주면 일단 좋고, 그러면은 리버 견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어요. 큰일 날 뻔했다. 자, 심시티 좀 신경 잘 써줄 거고, 터렛이 본진에 지어지긴 할 것 같거든요. 셔틀이 체력이 없어가지고 좀 조심하기는 해야겠어요. pylon 좀 지어주고, 자, 터렛 둘러졌죠? 오, 마린도 있어. 오! 야, 마린 한방? 큰일 날 뻔했다. 리버를 이거 들어가지 말고 정면에 좀 병력 나오는 거를 좀 마크하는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죽으면은 이거 또 큰일 나거든요. 자, 그래도 이제 체력이 없어도 셔틀을 갖고 있으면은 또 좋기 때문에, 자, 이거는 이제 속업은 안 했지만 배치 잘 해주도록 할 거고요. 자, 몰래 비장의 무기를 꺼낼 생각. 일단 타이밍 러쉬를 한번 실패했기 때문에 상대가 이제 한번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는 할 거고요. 어? 마인을 박아놨다. 그러면은 vulture가 있다는 건데? 자, 일단은 포지도 좀 한번 지어주도록 할 거고요. 질럿도 좀 한번 찍어주고 몰래 한번 잘 모아주겠습니다. 몰래. 리버도 있고, 아직까지는 내부 상황은 몰라요. 터렛이 둘러져 있어가지고 무슨 꿍꿍인진 모르거든요. 자, 여기 멀티 하나만 좀 먹어주면서 자, 대처 잘 해주도록 할 거고요. 게이트도 좀 잘 늘어나고 있는 상황. 여기도 마인 제거 좀 해볼까? 자, 되게 조용하긴 합니다. 일단 혹시 모르니까 발업이나 이런 거 업그레이드는 좀 잘 찍어 놓을 거고요. 요 사이로 일단은 야, 이 건물이 뭔지 모르겠고 일단은 팩토리가 좀 많아요. 상대 팩토리가 좀 많습니다. 탱크가 일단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는다는 거. 자, 요렇게 이거를 그냥 온다고? 자, 너무 무식하게 달려오는 거 아닌가 싶은데, 근데 자, 골리앗 있고요. 버그 자리다. 그래도 쏘면은 한 발이라도 쏘면 이제 치명상이에요. 상대가 기세가 좋아가지고 병력이 좀 많은 줄 알았는데 엄청 많지는 않았고요. 그러면은 몰멀 체크 한번 해주면서 멀티 잘 늘어납니다. 몰래 모은 이제 야무진 스카웃을 제대로 보여줄 수가 있겠는데, 야, 이걸 봤어? 못 볼 걸 봤구만. 자, 일단은 뭐 봐도 상관은 없습니다. <laughs> 보면 안 되는 걸 봤어. <laughs> 자, 어, 야, 벌처가 언제 빠져나갔대 이거? 밑으로 일단 빠져나갔었고요. 자, 보면 안 되는 걸 봐버렸습니다, 상대. 차라리 모르는 게 나았을 것을. 네, probe 좀 붙여주긴 해야 되는데, 근데 마인 제거 좀 해줄 거고요. 자, 리버는 여기 엄호를 좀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자, 가스도 한번 파줄 예정. 자, 여기 다시 한번 옵니다. 이제 그 보고도 믿기지 않거든요, 스카웃을. 이제 다시 한번 확인을 했지만 이거는 이제 잘못 본 게 아니라 제대로 본 거였다는 거고요. 케마카도 한번 지어줄 예정.
가스도 좀 한번 파주면서, 자, 스카웃 이제 슬슬 출격해주도록 하고, 지상군도 좀 잘 찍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슬슬 이제 스카웃 한번 출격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자, 골리앗이 이제 좀 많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자, 오야, 터렛 많아요. 터렛이 진짜 많은데? 일단 본진 구석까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거고요. 야, 아주 야무지게 수비해놨는데 이거? 터렛이 진짜 많아요. 야, 아예 그 도배를 해놨는데? 가스 좀 한번 파주도록 할 거고, 나올 준비합니다. 슬슬. 야, 버그 자리라 좀 사거리가 리버가 좀 짧아요. 그거는 좀 감안을 해줘야 되고, 자, 슬슬 나옵니다. 옵저버 대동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캐논 좀 지어주도록 할 거고요. 스카웃 리버입니다. 골리앗을 좀 많이 줄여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그리고 이제 빈집이 좀 어렵다 보니까 일단 정면에 힘싸움을 좀 신경을 써줘야겠어요. Stargate 어차피 들킨 김에 좀 대놓고 한번 늘려볼까? 자, 하나씩. 골리앗이 좀 많이 없어 보이죠? 그러면은 공중 장악 확실하게 됐다는 거죠. 자, 스카웃에 이제 시야 업그레이드도 좀 한번 해주도록 할 거고요. 스카웃은 거의 두 부대까지 모여갑니다. 두 부대까지 모여가고요. Stargate 더 늘려주면서, 야, 터렛이 많아가지고 이게 쌩깍이나 이런 게 좀 쉽지 않아 보이긴 하네요. 일단 나오는 거를 좀 먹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이게 상대가 나올 때 뒷방 치는 것도 좀 좋아 보이거든요. 질럿 좀 찍어줘가지고 포지도 업그레이드 좀 잘 해주면서 제가 이제 여섯 시도 먹어주도록 할 거고요. 마인에 좀 들키긴 한 것 같다. 자, 여기도 이제 Stargate 확인하고 있어요, 상대가. 본진 자원으로는 이제 상대가 좀 많이 답답하기 때문에 슬슬 나오긴 할 것 같은데, 이제.
업그레이드 잘해주도록 할 거고요. 옵저버도 좀 놓고 zealot 많아요. 자, 그리고 이제 스카웃이 좀 쌓여있으니까 여기 한번 또 털어주겠습니다. 상대가 이제 슬슬 나올 준비를 할 거기 때문에 길을 좀 미리 뚫어놔야겠어. 본진에서 이제 말라 죽을 것인가 아니면은 좀 선택을 해야 되고요. 자, 이거 armory 돌아가는 거 좀 깨줄게요. 자, <laughs> 일단은 어차피 깨집니다. 자, 굳이 깨지는 않고요. 요렇게 알아서 터지게 만들어줄 거고요. 업그레이드 잘해주면서 고치질 못하고 있죠. 자, 그 깨졌나 한번 확인하고 올까? 자, 아이고 <laughs> 깨졌어요. 자, armory 남은 거 하나 더 제거해 주도록 할 거고, 탱크 소리가 어디서 났는데? 자, 이거는 좀 확실하게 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는 것 같고 쌈 싸먹기 한번 들어갈 건데, 자, command 금방 깨지거든요? 하늘의 왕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zealot이 달라붙고 있어가지고 이거 탱크 죽, 죽이지 말고 골리앗에 달라붙어가지고 탱크 포격의 지원을 좀 받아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도 터렛 엄호를 받고 업그레이드가 일단은 공일업이기는 한데 확실히 골리앗이 세긴 해요. 자, 일단은 그래도 제거하긴 합니다. 터렛의 엄호를 또 받았어가지고 그래도 이런 싸움만 나도 이제 제가 괜찮죠. 회전만 되면은. 자, 많이 아쉬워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또 죽은 만큼 또 나옵니다. 스카웃이. 업그레이드를 또 잘해주고 있고, 이제 슬슬 자원이 마를 텐데, 자원줄 없을 텐데. 자, 거의 말라가죠 이제. 자, 일꾼도 좀 제거, 마지막 병력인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shield up도 돼 있어가지고 dragoon이 조금이라도 좀 잘 버텨줍니다. 자, <laughs> 뭔 대답이지? 네? 무슨 대답이요? <laughs> 아, 제가 스카웃을 좋아해서요. 일단은 터렛 같은 거 좀 다 부숴줘야겠다. 스카웃을 무시한 것 같은데 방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똥 쓰레기라고 스카웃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닛인데 어, 어떻게 <laughs> 그런 심한 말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저 상처받았어요. 너무하시네요. 어? 야, 이거 스카웃이 얼마나, 어? 매력 있는 유닛인데 똥 쓰레기라니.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너무하잖아, 이거는. 야, 근데 터렛이 많아서 일단 똥 쓰레기 같은 성능을 발휘하긴 합니다. 지상에서는. 공중은 모르지만.
교전 중입니다.
자, 실망이네요. 매너방 아니네. 어? 자, 상대에게 실망했습니다. 저도. 상대도 물론 저한테 실망을 했겠지만 저도 이제 똑같이 실망을 해버렸네요. 나는 고통 없이 좀 보내줘야겠어요. 그러면. 자,
이제 졸업했다님 감사합니다.
됐어요. 안 할래요.
돈
<laughs> 아이고, 또 이제 졸업했다님 또 오만 원 후원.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자, 아, 삐진 척 해야겠다, 이거는. 어? 자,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스카웃은 절, 절대 무시받을 유닛이 아닙니다. 그거 하나만 알아두세요. 절대 무시받을 유닛이 아니라는 거. 자, 그러면은 고통 없이 좀 보내주도록 할게요. 철거반도 좀 보내주면서. 자, 그래도 상대가 <laughs> 수고를 하고요. 지지. 자, 지지가 나와버렸습니다. 이렇게 게임이 끝나버렸네요. 그래도 이제 스카웃의 인식을 한 명에게 바꾸긴 했습니다. 이렇게 그 스카웃이 똥 쓰레기 같은 유닛이 아니다, 아니다라는 것을 이제 한 명씩 좀 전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